이재명씨 들으세요. 저 김부선은 여기까지 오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진실을 국민과 경찰에게 말하려고 왔습니다. 누가 나에게 진실을 호도하도록 중간에서 공작을 했는지, 어떤 욕설과 어떤 협박을 이재명 씨가 내게 했는지, 또한 어떻게 나를 속였고 내 딸과 나를 명예훼손, 인격살해했는지, 그럼에도 살아있는 우리의 관계를 부인하였고 나를 정신병자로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이재명 씨가 답변할 차례입니다. 다 포기하고 죽어가는 강아지와 삶을 끝내려고 했으나 내 딸 이미소와 공지영 작가의 양심 고백을 듣고 살기로 했습니다. 이제 죽을 각오로 거짓과 싸울 것입니다. 인간 김부선이 인간 이재명을 법정에 세울 것입니다. 이재명 씨, 소수를 오랫동안 속일 수 있습니다. 다수를 잠시 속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수를 영원히 속일 수는 없습니다. 나 김부선은 지금까지 당신이 수구 세력에 이용된다는 이유로 보호하였으나 더 이상 당신을 보호하지 않겠습니다. 보호할 가치가 없기 때문입니다. 2018년 여름 김부선.
몇 가지만 좀 더 질문 드릴게요. 최근에 프로필 사진을 좀 잘못 올리신 것 때문에 논란이 됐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저는 한 번에 끝내고 싶었습니다. 제가 아파트 비리로 너무 마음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법은 증거가 우선이고, 그래서 그 디지털 포렌식 요거를 언론사에 두 군데나 맡겼는데, 제가 그 확인하는 과정에서 과거에 이재명 씨 사진을 클로즈업을 찍었던 게 있기 때문에 그걸로 제가 오해했고 그래서 실수를 했던 거 인정합니다. 네.
이제 뭐 앞으로 수사가 진행되겠지만 좀 결과에 대해서 자신하시는지, 결과에 뭐 소명하실지 뭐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말씀해 주세요.
저는 이재명 씨를 정식으로 고소를 하고 법정에서 민낯을 낱낱이 고발하겠습니다. 저는 지속적으로 지도자는, 공직자는, 정치인은 도덕성이기 이전에 정직함이 우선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수많은 우리가 부도덕한 정치인들을 목도를 하고 촛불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저는 이재명 씨는 정치를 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지금도 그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 경찰 조사에서는 어떤 진술을 좀 하실 건지.
제가 그 증거를 찾으러 갔다가 그 물건이 외국에 가 있어서 기다리는 중에 불행하게도 갈비뼈 부상을 심하게 입고 지금도 여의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미당과 공조하지 않았다는 것과 그리고 결정적인 이재명 씨의 번복, 진술 번복, 정치인은 말 한마디 한마디가 책임입니다. 그런데 계속 말이 바뀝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자료를 주고 추후 변호사님들의 자문이라도 받아서 정식으로 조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오늘은 변호인 없이 혼자 오신 건가요?
네, 사실은 뭐 진실을 말하는데 변호사가 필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도 그 많은 팬들이나 지지자들이 그렇지 않다, 현실은. 그래도 변호사의 선임은 안 하더라도 조력이라도 받아야 된다는 걸 받아들이고 그렇게 할까 합니다.
건강 상태는 그러면 지금은 좀 괜찮으신가요?
지금 최악입니다.
아니면?
제가 서 있기도 힘들 정도로 온몸이 떨리고요. 갈비뼈가 이제 나이가 있어서 이제 회복이 좀 늦고 또 딸아이가 떠나버렸기 때문에 심신이 아주 안 좋습니다. 미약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어쨌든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는 관계 자체를 이제 좀 부인하는 입장이잖아요. 끝으로 이재명 지사에게 하고 싶은 말이랄지 있으시다면, 예.
이재명 씨는 제가 두 차례나 보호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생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진심 어린 사과의 기회를 많이 놓쳤습니다. 그러면서 거짓말이 99가지, 99만 가지를 하다 보니까 이재명 씨가 계속 악수를 두고 결론적으로는 저를 허언증 환자라고 의사 자격증도 없는 분이 저를 환자라고 정신병자라고 한 거에 대해서는 제가 결코 김부선의 명예를 걸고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법정에 세워서 민낯을 낱낱이 국민 여러분들한테 고발하겠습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김부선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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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티비가 함께한다!
힘내라, 김부선!